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망의 극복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관계를 명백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사망에서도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모두 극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죄인인 우리는 죄로 인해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죄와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사망을 없애버리셨습니다. 이전에는 사망이 우리 육체 안에서 왕노릇했으나 예수님의 죽음에 <clears throat> 동참함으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6장 11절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기 때문에 사망이 다시 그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고 더 이상 우리를 속박하지 못한다. 6장 9절 11절 이렇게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원은 죄를 의로 바꾸고 사망을 생명으로 바꿉니다. 사도 바울이 이 구절들을 통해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죄와 사망에 관한 것이므로 우리가 어느 한쪽만을 받아들인다면 진리의 반쪽만 받아들이는 셈이 됩니다. 바울 사도는 다음과 같은 말로 주 예수의 완전한 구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죄송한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8장 2절 우리가 죄를 이기는 경험은 많이 했다 하더라도 사망을 이기는 경험은 얼마나 해보았습니까? 사망을 이기는 경험은 사실은 해본 사람이 아주 극히 극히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사망을 극복한다 그러면은 이 육신의 사망에 죽는 것을 극복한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영생 불사한다는 소리냐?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막 그거는 이 방송 보시는 분 정도 되면 아시겠지요. 이 육신이 죽는 거는 이건 하나님 섭리 안에서 하나님 그 주신 생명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죽을 수 있어요. 죽어야 돼요. 안 죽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영이 영원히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사망의 극복이라는 것이 사람이 3,000년, 5,000년을 살 때까지 육신이 안 죽는다 이 소리는 아니라는 것은 아실 거예요. 그거 정도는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방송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영적인 얘기가 거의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자기의 그 가치관이나 관점에서 볼 때 육신을 자꾸 대입하려고 하시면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늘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영의 사람으로 성령님과 교통이 능숙하게 되며 교통교제가 잘 되고 있는 사람 같으다면은 이런 이야기를 굳이 풀어서 설명을 안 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그 정도 되면 영의 사람이 되어졌고, 그 다음에 성령님과 교통교제도 되고 관계도 열려서 서로 교통이 되는 관계라면은 영에 대한 이야기는 말하지 않아도 저절로 본인이 알아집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을 잘 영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 되어보거나 현재 되지 않은 사람들 같으면 잘 이해를 못할 거예요. 왜 못하게 되는 근원이 뭐냐면, 자기가 지금까지 수십 년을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정말로 신령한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고 훌륭한 크리스찬이라고 주변에서 칭찬도 받았던 삶을 살아왔던 분들이 실제 영이 성장하는 것처럼, 영이 성장 성숙이 되어지는 것처럼 육신이 성장 성숙, 육신으로 믿었을지라도 신앙이 성장 성숙하는 것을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하셨다면은 영도 성장하는 것을 알게 됐을 것이고, 그러면 영이 성장하지 않은 육신만 성장해서는 소용이 없다는 것을 이미 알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영의 성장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런 생각을 사실은 잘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영의 영에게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그 교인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성경이나 좀 많이 알고 기도하는 시간이나 많이, 기도 시간 예를 들어 2시간보다 3시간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기도 시간을 자꾸 많이, 기도를 많이 한다거나, 그 다음에 교회에서 하는 일을 많이 한다거나 이러면은 신앙도 굉장히 성장하고 성숙된 걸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행위들과 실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실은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본질의 뜻은 영의 사람이 되어져서 거기서 영적인 성장 성숙이 되어지. 여기서 지금 이 방송에서 표현하는 대로는 영적 성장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잖아요. 믿음의 성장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사실은 영이 성장되면 믿음은 저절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영의 사람이 아닌 사람 입장에서는 믿음의 성장이라고 그래야 말을 쉽게 알아들을 것 같으니 믿음의 성장이라는 용어를 쓸 뿐이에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 영의 성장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의 사람이 되어지지 않으면 영의 성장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영의 사람이라야 영적인 경험을 하게 되고 영적으로 사단 마귀와 영적 전쟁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영적 성장 성숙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되게 돼 있어요. 그분한테 하는 이야기를 믿음의 성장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이쪽에다 대입해서 말한다는 게 참 잘 쉽지는 않을 건데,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수십 년씩 그냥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하고 교회에서 뭐 신령하다고 소리를 듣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금 그 신앙의 척도를 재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저 다른 사람보다 앞에 나서서 돈도 많이 쓰고 시간 많이 교회에 드리고 목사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일에 자꾸 하고 교인들 좋아하는 일에 자꾸 나서서 하고 훌륭하게 잘하고 정말로 매끄럽게 잘하면 그것이 신앙이 잘하는 걸로, 신앙이 성장하고 믿음이 성장 성숙한 것처럼 알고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에 여러분들이 자꾸 교회에서 항전직쯤 되면은 교회 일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해볼 만큼 다 해보고 수고할 만큼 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오히려 항전직들이 더 영의 사람이 되기가 훨씬 힘들어요. 왜냐, 내가 이런 일을 했는데 내가 누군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영의 사람이 되고 성령님의 사람이 성령님과 교통교제하는 영역에 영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데는 그런 게 있으면 다 걸리는 것들이에요, 다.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전부 자아에서 나오는 것이고 자기 경험, 자기 지식, 자기 자아 속에서 다 우러나는 거거든요. 이것들이 뭐예요? 하나님과 무관한 거예요. 여러분, 그 일들이 한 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한테 의논을 드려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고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방식대로 하셨던 분이라면 그분 얘기가 다르죠. 그러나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지금 현재 교인들이란 한국의 교인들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저 교회에서 당회에서 어떤 장로님이 목사님이 무슨 일 해달라고 하면 그게 그냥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고서 무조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열심을 내서 하죠. 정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하지요. 돈도 막 내가면서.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목사님이 일을 시키는 것도, 일을 맡기는 것도, 시킨다는 것도 사실은 맞는 표현일지 모르겠는데, 일을 맡기는 일이라도 그분이 하나님과 그 의논하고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는 일을 그분이 목사님, 그 성도들한테 또는 항전직들한테 부탁을 해서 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 출발 시작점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미안하지만 한국교회에 그런 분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당신 생각에 교회 천장이 구멍이 나서 물이 뚝뚝 떨어져요. 누가 봐도 그 상식적으로 봐도 다 그거 물 막아야지요. 교회에서 물 떨어지게 놔두면 되겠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런 일이 예를 들어 있다 하면 한국교회는 현재 교회들은 어떻게 하냐? 아무 말하지 않고 우선 막아요. 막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한테 물어보면 하나님이 묻기도 전에 막으라고 하실 거예요. 근데 그 절차를 빼는 거예요. 그 절차를 안 한다고요. 근데 여러분, 이 절차를 빼는 것이 그거 해서 하나님이 하라고 그래서 막은 것이나 사람의 생각으로 당장 막은 것이나 무슨 차이가 있느냐. 차이가 없지요. 결국 막은 것은 똑같은 건데, 그러나 물어서 막는 것과 내가 생각해서 막는 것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이냐면, 이 예도 사실은 맞는지 틀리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최종적인 것은 늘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이 하나님한테 물어보시면 돼. 어떤 게 맞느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빨리 하루라도 빨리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가 열리는 그런 계기점을 마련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 결혼식을 해서, 결혼식이 뭐 요새는 짧게 하면 30분에도 끝나요. 물론 뭐 호텔식으로 하는 데는 뭐 밥도 먹고 이러니까 한참 걸리더만, 많이 가더만, 그냥 예식장 빌려서 하면 짧게 하는 데는 30분도 안 걸립니다. 근데 30분밖에 안 걸리는 그 과정이지만, 그 의례지만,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들이 부부관계를 해서 아이가 임신을 해서 그 임신한 사실을 가족들에게 알려주면 그 아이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축복의 선물이에요. 잘했다, 잘했다, 예? 잘 키워라, 이렇게 하면서 약도, 보약도 사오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살 거요. 양가집도 다 동의했어. 한 달 뒤에 또는 두 달 뒤에 결혼하기로 이미 예식장도 잡아놨어요. 그런데 두 달 전에, 석 달 전에 그 두 부부가 될 사람들이 고세를 못 참아서 부부관계를 해서 아이를 임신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식이라는 식 절차를 안 밟고 이미 임신한 것을 양갓집에서 알게 되잖아요. 부모들이 안절부절합니다.
걱정하지 않는 부모는 한국 사람, 한국 부모도 아니에요. 왜냐? 절차를 안 밟고 있기 때문에 그 아이는 임신했다고 누구한테 말도 못해. 그리고 까딱 잘못해서 만약에 요새는 결혼하고도 그 다음날도 깨지는 수가 생긴대. 이게 뭐 세상이 막 너무 혼탁스러우니까 그런 일이 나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결혼해서 절차를 밟아서 아이를 임신해야 맞는데 그게 미리 땡겨서 임신을 하게 되면 양가 부모들은요, 결혼 온전히 해서 완전히 시집 가서 다 아무런 탈 없이 살기 전까지는 걱정 불안에 절절절절 맵니다. 무슨 소리예요? 절차를 안 밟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도 그런 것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하나님한테 허락이나 하나님한테 보고하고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거나 하나님께 교통교제를 받아서 그분의 지도 인도를 받지 않고 교회 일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자칭 하나님의 일이죠. 자칭 교회 일이고 그것을 하는 일들이 늘 한국 교회는 당연히 그렇게 해왔고 그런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한테 물어보는 그런 절차를 밟으려고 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고요. 한국 교회가 다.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지요. 사실은 장로가 그렇게 하겠어요? 교회 일을 하면 장로님들이 합니까? 목사님들이 거의 다 전권을 가지고 하는 거지. 그럼 뭐 했어요? 목사님이 절차를 밟는 것을 경험하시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지도를 받으시면서 즉 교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해버릇 하셔야 돼. 그래야 그게 하나님의 일이 되고 그 일을 받아서 성도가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생각에, 목사님 상식에, 삶을, 세상을 살아가는 상식에 물 새는데 물 막는 건 당연한 이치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한테 물어도 당연히 당장 막으라고 하셔요. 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하나님 막으라고 하지 않을 턱이 있습니까? 근데 그걸 지킨, 뭐라고 그래? 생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략한다는 것이 제가 말이 그냥 생략한다는 말을 하는 것이지 사실은 하나님과 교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 이건 뭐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한테 모든 걸 의뢰하고 맡겨야 하나님의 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자기가 살아왔던 경험대로 하는 것이 다 하나님이 되느냐, 하나님의 일이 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혹시 목사님이 계시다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왜냐?
다시 말씀드려요. 제가 뭘 신학을 했겠어요? 뭘 했어요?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님한테 지도이도 받는 거는 제가 너무 많이 경험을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목사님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목사님이 하나님한테 지금이라도 이런 소리를 지금 이 방송에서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맞아요. 아니, 당연히 물 새고 있는데 물 막는 거야. 하나님한테 말 안 하고 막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라고 한번. 이 목사님들 이거 그냥 이 소리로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넘어가시면 목사님 안 돼. 그러면 자기가 목회하는 거예요. 목회라고 표현을 쓰면 안 되지 사실은. 자기 맘대로 교회를 운영하고 있다고 말아야 맞지요. 하나님과 무관한 거니까. 하나님한테 묻기를 해 뭐해. 하나님한테 기도한다고 그래서 그런 목사님들이 기도하는 게 뭐예요? 당신 하고 싶은 얘기만 먼저 다 얘기하고 하나님한테는 답 한 번도 들으려고도 안 해. 한국교회 교인들 특징이잖아요. 새벽기도 나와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 하고 싶은 말 1번부터 10번까지 1번부터 15번까지 번호 매겨가지고 번호도 하나도 안 틀려. 맨날 같은 소리 하나님한테 맨날 똑같이 자기 할 말만 다 하고 하나님이 답을 하려고 그러면 벌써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집에 탁 가버려. 하나님이 대답할 새가 없어요. 답변을 줄래도. 그런 식의 기도잖아요. 내 청구서만 계속 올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청구서대로 주실 건지 안 주실 건지 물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뭐 일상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완전히 한국교회에 뿌리 내렸잖아요. 하는 기도, 맨날 요청하는 기도. 이거 여기서 벗어나지 못해. 기도, 지금 한국에서 뭐 기도를 몇 시간을 안 해, 어쩌네 하는 사람 치고 잘 보십시오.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기도 왜 해요? 정말로 저 바라고 하고 싶은 거 만들어 되게 해달라고 또 바라는 거 받고 싶고 그거 하려고 하나님한테 기도하잖아요. 그럼 주실 분한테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갖고 싶은데 기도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셔도 돼요. 그래서 하나님 기도하라 그러면 그거 주시려고 기도하는 거니까 얼른 기도하셔야지. 근데 대답 안 하신다? 하지 마. 해나 많아요. 왜냐, 주실 분이 답을 안 하는데 뭘 기도를 해. 그러니까 전부 내가 원하는 청구서만 올리는 기도라고요. 달라는 기도, 더 달라는 기도, 더 크게 해달라는 거, 더 많이 달라는 거. 이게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도 여러분이 한번 하나님이라고 한번 입장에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어떤 사람이 지금 여러분 하는 걸 계속해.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더 이렇게 하는 걸 듣는다는 입장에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거 다 주실 수 있겠는가? 여러분도 다 못 줘. 여러분도 다 못 줄 여러분 기도를 하나님이 주시겠어요?
하나님 이 끝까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아시는 분인데 이것을 주면 어떤 문제가 나며 어떻게 사고가 날 수 있는 것까지 다 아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안 되죠. 원인적으로 근본적으로 묻지 않고 알아보려고 조치를 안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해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이 잘못된 착각. 이 하나님 목사님들이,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어디서부터인지 모르지만 어느 때인지부터 모르지만 이상하게 잘못된 그 관습에 빠진 거예요. 습관에 빠진 거예요. 아니란 말이에요. 왜 목회를 내가 목사님이 목회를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목회에 목사님이 하나님을 도와드리는 목자장이라면서요. 그럼 여러분 목자 아니에요? 그럼 목자장이 시키는 대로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 목자 아니에요? 말씀은 그렇게 얘기하면서 목자장 대신 목자가 다 해버려. 그리고 그거 하다가 교인들이 뭐 장로들이 뭐 마음에 안 들게 뭐 반대나 하고 그러면 장로 내쫓아버리잖아. 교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자기 말, 당신들 말 잘 안 들으면 강대상에서 그냥 나가라 그래. 설교하면서. 그냥이라도 그냥이나 나가라고 합니까? 사탄이라고 그러면서 나가라고 그래요. 자기 말 안 들으면 사탄이래. 여러분 이거 얼마나 위험한 얘기인지 아십니까? 왜냐? 교회가 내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기서부터 출발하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이 성립 안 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일반 통상적인 상식에서도 성립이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에요. 거침없이 나가라고 그래요. 아니, 나도 그 말을 들은 사람이니까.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 그 목사님, 영성하신 목사님이요? 내가 그래 물어봤어요. 단둘이 있을 때 살짝, 목사님, 그 뭐, 저 교인들 마음에 안 든다고 나가라고 그러시는 설교를 막 하시는데, 죄송한데, 그분이 영성의 강사까지 하시고, 지금도 아마 강사할지도 몰라. 근데 그런 분이니까 내가 얘기했죠. 혹시 하나님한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교인들 나가라고 그래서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하더니 안 물어봤다고 하더라고. 여러분, 그분 하나님과 교통 잘 되는 분이에요. 영성의 강사 수준의 뭐 투표하면 맨날 1등 한다고 자기가 그렇게 자랑합니다. 강의 잘한다고. 여러분, 강의 암만 잘하면 뭐예요? 목자가 양을 볼 줄 모르고 양이 뭘 알아? 목자가 알아서 해야 될 일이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나가라. 여러분, 이게 영성이 하신 분, 영성의 강사라는 목사님이 이런 짓을 해요. 이렇게, 이런 짓이라고 미안한데, 이런 짓 정도가 아니지.
여러분, 하나님과 교통교제가 되는 분도 그런 짓을 하는데 안 되는 분이 왜 말할 것이 있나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목사님이 지금 시대의 목사님이 어떤 굉장한 목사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당신은 30명인가 뭐 40명인가 모집하는데 17명인가 왔더래요. 미달돼서 자기는 미달돼서 그 학교 갔대. 광나루 장신대. 근데 지금은 광나루 장신대 가려면 서울대 들어가 서울대에서 졸업한 사람도 4번 정도는 떨어진대요. 그 목사님 말씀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목사님이 그렇게 인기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머리 좋은 사람만 모이는 거예요. 신앙 좋은 사람이 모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머리가 대단히 좋죠. 머리 좋은 사람이 뭐예요? 내 맘대로 하는 특징이 있다고요. 왜냐 자기가 너무 잘 알거든. 여러분, 그분이 머리 좋은 거 사실이죠. 그 막 4번씩 떨어질 정도로 시험을 쳐서 갔으면 얼마나 시험이 어려운 시험을 합격했겠어요. 머리 좋은 거 맞지. 그런데 머리 좋은 것하고 그 머리 좋은 머리가 하나님한테 될 수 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한테? 나 똑똑한 줄만 알아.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이제 IQ는 생각지 못하는 거예요. 에이, 하나님이 나보다 못할 것, 나보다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목사님도 있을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게 정말로 부인하지 못할 현실이에요. 그러니 그렇게 공부 잘하는 목사님들이 신학교 신대원 나와서 저 목사님 나가봐요. 그렇게 머리 좋은 목사님이 교인들 말 듣겠습니까? 하나님 말도 안 듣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교인 말 들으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 목회는 여러분들 목사님들 늘 말씀하시는 대로 목자장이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자는 목자장이 하라는 대로 하면 그뿐이에요. 거기서 거기서 더 하려고 할 것도 없고 거기서 덜 하려고도 할 것도 없어. 그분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개척교회가 많이 생겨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과연 그분이 신학교를 가기 전부터 신학을 하는 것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이 누구누구야 신학해라. 그래서 그 신학을 하시고 그 다음에 목사님이 되고 그 다음에 신대원을 다 해서 그 다음에 개척을 해라. 하나님이 개척을 해라. 이렇게 해서 어디에 개척할 것이며 어느 이름은 뭐라고 할 것이며 이렇게 해가지고 지도인들 다 받아서 개척교회를 했다면 그 개척교회가 밥도 못 잡수셔서 여러분 이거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한국교회 목사님은 거의 8, 90%가 신용불량자래.
개척교회 하셔서 유지가 안 되니까 전부 대출이란 대출은 다 끌어대가지고 쓰셔서 돈을 못 갚아가지고 다 신불자예요, 거의 다가. 이게 진짜 사실이에요, 이거. 그리고 주변 가족들한테 다 교회한다고 돈 끌어대다가 인테리어 그럴듯하게 해놨는데 교인이 와야지. 뭐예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안 했거든. 잘 생각해보세요. 혹시 개척교회 하시는 목사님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잘 한번 돌아보세요. 다시 시작하세요. 목사님 생각대로 교회 만들으셔서 맞지 않다고 저는 보거든. 하나님이 대답 안 하면 기다려. 대답 안 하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이 있겠지. 근데 더 중요한 건 처음 시작할 때, 신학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 말씀은 콜링이라는 말씀으로 하잖아요. 콜링이 분명하고 세우심이 분명하면 하나님한테 기다려요. 왜 자꾸 내 교회, 내 생각이 전부 다 그냥 가미가 돼가지고 하나님 생각은 눈곱만치도 안 들고 전부 내 뜻, 내 생각, 내 주변에 별 인간의 꾀는 다 돼가지고 교회 만들면 어쩌자고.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거. 시간이 많이 갔는데 정말로 한번 우리 모두가 깊이 한번 돌아보셔야 될 일이 있어요. 왜냐? 돌아볼 일이에요. 왜냐? 하나님한테 묻지 않고 하나님한테 확인하지 않으면서 삶을 산다는 게 그게 하나님이 허락한 삶이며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앞에 방송을 보다 보니까 이 사망의 극복이 다 3시간만 한다고 말을 했더라고요. 제가 착각에 잘못했어요. 10시간이 있더라고요. 10개 파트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네 번째 시간 하는 거거든요. 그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정말로 한번 돌이켜보실 권하면서 시간이 많이 갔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